예, 대구의 오집사입니다. 오늘은 부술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술쇄는 졸자와 마칠 졸자와 돌석자로 되어 있습니다. 마칠 졸자는 상자와 쫓을 종 그리고 열십자로 되어 있는데, 십자가, 그 땅 위에 십자가에 달리신 상께서 사람이 쫓아왔을 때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. 이게 마칠 졸이죠. 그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느냐면 돌이 땅이 진동하면서 바위가 터져버렸습니다. 깨졌다는 거죠. 부수다, 깨뜨리다. 그럴 때에 이 따라온 사람들 중 쉽게 말하면 졸이죠, 졸. 병사들이 어떻게 말하냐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. 버금이라는 거죠. 버금. 버금 숫자를 말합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돌이 깨졌다, 부서졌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부술쇄가 되는 것입니다. 저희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